안녕하십니까. 정직한 한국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충북 옥천군 청성면 화성리 칠만 칠백이십이 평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용도 지역을 살펴보고 경계 및 접근성과 미래가치와 매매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위 매물은 전체적으로 원형으로 다각형의 형태입니다. 임야이기 때문에 직선거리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대략 직선거리로 북쪽 육백십팔 미터, 서쪽 이백구십팔 미터, 동쪽 사백 미터, 남쪽 칠백팔십 미터입니다. 당진 영덕간 고속도로 보은 아이씨에서 십삼 킬로미터 지점으로 십사 분 소요됩니다. 위 매물의 매매 가격은 칠만 칠백이십이 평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대략 평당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일 산림 임업 분야 탄소 중립과 기후변화 대응 전략 세미나에서 탄소 흡수 수목갱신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기후변화 대사의 주제 발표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임업에 대한 국가의 지속적인 지원이 예상되기 때문에 임야를 소유하고 수목을 가꾼다면 임업도 충분한 소득원이 될 것입니다. 현재 정부의 지원을 받아 수목갱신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며 길게는 오 년까지 숲 가꾸기 명목 아래 풀베기 작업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임업직불제 시행으로 임업인들의 낮은 소득을 보전하기 위해 일정한 자격을 갖춘 임업인들에게 임업직불금을 지급하고 있기에 앞으로 임야를 소유하고 산림을 가꾸는 일에도 일정한 소득이 보장되는 제도도 마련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정직한 한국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전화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정직한 한국부동산입니다.